아, 아, 이 방송 뭐지? 아, 나 여기 왜 앉아있지? 아, 나 죽어! 이러고, 어. 저 고문 방송이야. <laughs> 어, 저 고문 방송이야. 엄마가 나 칭찬해줘도 저 힘들어요. 엄마가 칭찬을 정말 택도 없이 하기 때문에 <laughs> 어, 정말 택도 없는 칭찬을 하기 때문에 음, 아니요, 원빈 닮았단 말은 엄마 안 했고요. 엄마 배용준 닮았다. 배용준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너무 어처구니가 없으니까. 진짜 일도 안 닮았잖아요. 진짜 어디 한 구석 닮은 데가 없는데 엄마 그걸 또 되게 오랫동안 밀었어요. 그래서 되게 좀 악몽이야. 그거를 막 엄마가 있는 어느 모임에 가. 예를 들어서 뭐 친척들 모임에 가. 그러면 엄마가 막 친척들한테 선우 배용준 닮지 않았어? <laughs> 난 제발 하지 마. 하지 마. <laughs> 그러면은 그 말을 들은 사람들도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몰라요. 막 얼굴에 당황한 기색이 역력해. 이걸 닮았다고 해줘야 잘하는 건가? 뭐지? 뭐지? 개꿀잼 몰카인가? <laughs> 뭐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뭐지? <laughs> 무슨 말이 듣고 싶은 거지? 어? 어? 근데 그걸 계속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엄마한테 정색하고 말을 했는데 그래도 엄마 계속 하더라고요. 어. 어쩌겠어요. 엄마한테 그렇다고 막 화를 낼 수도 없고.